지금껏 살아오면서 지어온 숙명을 밝은 연등불 아래 모두 환하게 밝혀서 무명의 업장으로 또 무명의 그늘에 가려워진 그 고통과 아픔을 부처님의 등불의 광명으로 환히 걷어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캄캄한 길을, 요즘은 시대가 더 후라시가 있는데 캄캄한 길을 등불 없이 걸어갈 수가 없듯이 무명으로 가득 찬 우리 중생들의 마음을 세상을 참되게 행복하게 지혜롭게 살아가는 게 어렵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지혜 광명이 내 마음에도 충만하게끔 기원하면서 연등의 불을 밝히는 거예요. 그러면 연등공양의 공덕이 있는데요. 자, 따라하세요. 연등공양의 공덕. 어, 세 가지가 있는데, 첫째, 연등공양은 첫 번째 공덕으로서 수기를 받는 공덕이다. 수기를 받는 공덕. 부처님으로부터 장차 성불할 것이라는 수기를 받는 공덕이다. 수기를 받는 공덕이다. 그래서 연등을 부처님께 공양 올려 부처님이 되리라는 수기를 받은 선해보살이나 가난한 여인 난다라는 여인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전재산을 바쳐 부처님께 등불 공양을 올린 공덕으로 수미등광 여래가 되려는 수기를 받은 것처럼 바른 마음으로 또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연등을 밝히고 연등을 켠다면 이와 같은 공덕을 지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연등공양은 첫 번째 무슨 공덕? 옳지, 수기를 받는 공덕이다. 니는 앞으로 이제 성불할 것이다. 부처님이 딱 점 찍어 놓는다 이 말입니다.